감사합니다. 이곳은 2023년도 우리 신안교회 성탄트리 점등식이 이루어질 1층 주차장입니다. 성도 여러분들 앞쪽으로 조금씩 이동해 주시고, 저희가 오늘 양초를 가지고 행사하기 때문에 조금 위험할 수도 있어요. 안전사고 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우리가 마지막에 우리 진행위원들이 자리에 계시면 뭘 하나씩 주실 거예요. 긴 막대기를 하나 주실 건데 그거는 스파클러라고 해서 불꽃놀이 하는 막대예요. 그거를 사진 찍으실 때 같이 흔들면서 찍으면 정말 예뻐요. 그 아이들 동심으로 돌아가는 마음으로 <laughs> 그렇게 이용하시고 사진도 예쁘게 찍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곳은 2023년도 저희 신안교회 성탄트리 점등식이 시작될 우리 주차장입니다. 지금 나오신 성도님들은 앞쪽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너무 가까이 있으셔서 혹시 다치거나 사고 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추운 날씨 가운데도 이렇게 참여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해요. 성도님들 조용히 하시고 한번 들어보실래요? 저희 아동부에서 예쁜 천사들이 와서 찬양을 한대요. 우리 성도님들 조금만 안쪽으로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쪽 안쪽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
다 같이 아는 부분은 따라합시다.
우와, 너무 멋지죠? 자, 우리 빛나는 우리 신안교회 보석입니다. 다 같이 박수와 큰 격려의 박수. 네, 너무 감사하고 아름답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2000년 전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신안교회 성탄트리 선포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모두 불을 꺼주십시오. <laughs> 이 시간에는 가지고 계신 작은 초에 점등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신안교회가 우리 신안교회의 든든한 밑거름이 되어주시는 우리 장로님들, 여러 장로님들 오셨죠? 네, 오셨죠? 지금 앞으로 좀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양초 점등식 하는데 우리 장로님들이 우리 목사님과 같이 점등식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멀리서 나오고 계십니다. 다 같이 환호의 박수. 네, 우리 장로님들 나오고 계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기다리는 성탄트리 점등식을 위해 장로님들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셨습니다. 우리 정주님 담임 목사님께서 먼저 초에 점등을 하시고 또 여러 장로님들과 함께 그 불꽃을 나누겠습니다. 불꽃을 전달받으신 장로님들께서는 가까이 계시는 우리 성도님들과 양초의 불꽃을 나눠주십시오. 꺼질세라 조심조심, 날아갈세라 조심조심. 자, 우리 사랑의 마음을 담아서 양초에 서로 점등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불꽃을 전하실 때는 그 종이컵을 살짝 내리시고요. 그리고 불꽃이 옮기게 되시면 종이컵을 살짝 올리시면 불꽃이 이 정도 꺼지지 않고 안전하게 전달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받은 작은 불꽃 하나가 하나일 때는 희미하지만 함께 모이고 또 이렇게 힘을 합치면 하나 등불이 됩니다. 특별히 우리 신안교회가 성탄트리 점등식을 교회 안이 아닌 주차장으로 나와서 지역민들이 오가는 이곳에 트리를 장식하고 점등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곳을 지나고 또 오고 가는 이웃들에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성탄의 깊은 소식을 알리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주신 생명력을 지닌 희망의 빛된 교회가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입니다. 서로서로 촛불이 잘 전해지고 있을까요?
자, 우리 촛불을 잘 켜신 분들은 한번 머리로 들어서 흔들어 주십시오. 오, 너무 멋집니다. 아직 저쪽은 진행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서로서로 촛불이 잘 진행되도록 한번 좌우로 흔들어 보세요. 너무 예쁜 불빛이 이제는 내 안에 있을 때는 작은 빛이었지만 우리가 하나가 되어서 이렇게 지역을 밝히는 큰 불이 등불이 되었습니다. 이 등불이 이 지역에 따뜻한 빛으로 잘 흘려나가길 소망합니다. 자, 저 그때까지 다 점등이 되었을까요? 아, 다 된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손을 내려주시고요. 이 시간에는 우리 정준 목사님 나오셔서 짧게 말씀해 주시고 또 그 다음으로는 우리 신안교회 남선선교 찬양단께서 축하 찬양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2023년 성탄 트리 점등식을 갖게 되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그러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 신안교회 어떻습니까? 옆에 있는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우리 예수님 어떻습니까? 네, 좋으시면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올해도 3년째 이제 맞이한 성탄트리 점등식을 하게 되는데요. 올해는 이 아래층에서 이렇게 모이게 되었어요. 그래서 좀 새롭죠? 예, 그래서 매번 똑같이가 아니라 조금 조금씩 달라지는 맛이 있어야 더 좋습니다. 우리의 신앙도 매번 똑같은 것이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달라지면서 변질이 아니라 변화되어 가면서 더 나은 신앙으로, 더 우리 주님을 닮아가는 신앙으로 복된 모습 갖춰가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인사 한번 나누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자, 오늘 우리 특별히 우리 아이들의 찬양을 들었는데요. 오늘은 그래도 작년에 비해서 오늘은 겁나 따뜻합니다. 작년에 엄청 추웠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이 정도면은 뭐 이쯤이야. 예, 그래도 빨리 끝날 것입니다. 끝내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남성 중창단에서, 신안교회 남성 중창단에서 특송을 준비하셨습니다. 우리 박수로 아니면 큰 함성으로 맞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너무 감동이고 옆에서 들었는데 막 이렇게 닭살이 돋아요. <laughs> 너무 멋지네요. 다 같이 우리 멋진 이 감동의 시간을 초를 한 번 더 들어서 한번 표현해 볼까요? 한번 돌려보세요, 초를. 1년에 한 번 있는 날이잖아요. 좀 추워도 우리 한번 멋지게, 예, 너무 이 날을 기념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시 초를 내려주시고요. 양초의 따뜻한 마음은, 따뜻한 그 불빛은 저희 마음에 담아두고 이제 양초를 끄도록 하겠습니다. 조심히 꺼주시고요. 네. 이제 조금 아쉽지만 성탄트리 점등식을 위해서 양초는 꺼주시고 또 그게 불씨가 잘 남지 않도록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 성탄트리 점등식을 할 건데요. 가장 중요한 시간인데 제가 카운트다운을 같이 한번 준비를 해야 돼요. 제가 10부터 제가 10 하고 외치면 여러분들은 9, 8, 7 이렇게 같이 1까지 외쳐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제로 하고 하면 성탄트리 점등이 될 거예요. 다 같이 해주실 수 있죠? 소리가 너무 작은데. 우리 유튜브보다 더 짠 것 같아요. 다 같이 해주실 수 있죠? 네, 그러면 지금부터 2023년도 성탄트리 점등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10! 0! 네, 너무 멋집니다. 네, 이렇게 멋진 너무 예쁜 성탄트리 너무 멋집니다. 감동이고요. 이 시간 이후에는 제가 선물 나누시면서 깜짝깜짝 주면서.
네, 어두운 이 땅에 빛을 오신 예수님께 큰 영광의 박수를. 어두운 이 땅에 빛을 오신 예수님께 큰 영광의 박수를 한번 우리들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흩어지셔서 여기 저기 2층에도 준비된 트리 장식이 있거든요.
빨리 가서 준비 좀 해.
가셔서 예쁜 사진 찍으시고요. 또 친교실에 가실 때 다시 들려가시면 따뜻한 생강차 준비되어 있습니다. 같이 한번 같이 드시고 좋은 시간,
자, 1층에 트리가 전부가 아니라요. 우리 2층 예배당 앞에 포토존이 아주 화려하게 꾸며져 있습니다. 요 1층에서는 잘 안 보이는데요. 저 2층에 올라가시면 또 예쁘게 꾸며져 있으니까 그곳에서도 사진 많이 찍으시기를 바랍니다. 예, 이 성탄트리 점등을 위하여서 수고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손길 하나하나 보태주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감사하고, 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찍어야 되겠다. 그래야 소리가 나오겠다. 그치? <laughs> 우리 다 갔어, 벌써. 우리 다 갔어. 청년부도 자기들은 아무도 안 되구나.
아, 자요, 이 시간에.